오십에서 육십 화를 갈 때 이거는 가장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왜 그런지 알아? 이유가 있습니다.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. 왜 터지냐? 왜 터지냐? 아, 처음에 생각했던 소재 다 써서 아니야. 생각했던 소재 다 써서 아니야, 아니야. 자, 왜 터지냐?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어. <laughs> 이게, 이게 일 차로 터지는 이유야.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어. 여기서 그만두기에는 너무 먼 곳으로 와버렸다고. 나는 오십 화를 썼는데 이제는 못 고쳐요. 이제는 씨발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나 진짜 백 화까지 써야 돼. 나는 이거 소설 완결까지 안 쓰면 안 돼. 그래서 돌아가기엔 너무 늦었다고. 그래서 오십 화에서 보통 터진다고. 어? 그러니까 십에서 이십 화 막 이럴 때는 돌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? 근데 오십 화는 돌아갈 수 없어. 돌아가면 너무 오래 걸려. 나는 좆된 거야. 어? 유턴이 안 돼. 이 씨발 나 직진밖에 안 남았어 이제는.